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닭띠 여러분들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연말에 행운이 가득하실 거예요.
재물 이론으로는 사업 직업운은 연말 들어 정교해지는 흐름이다. 큰 모험보다 수익률을 안정화시키는 전략, 즉 비용 정리, 구조 다듬기, 상품 포트폴리오 재정비 같은 정교한 손질이 성과를 만든다는 해석이 강하다. 의외로 11월쯤 수면 아래 숨어있던 기회가 떠오른다는 전통 해석도 있다. 사람 간 명확한 약속, 계약서, 조건 정리가 그 기회를 실체화시키는 핵심 포인트라고 한다.
인연, 사람운으로는 닭띠는 연말에 말의 정확성이 중요해진다는 해석이 반복된다. 말 한마디에 사람이 모이고 또 멀어질 수 있는데 올해는 명확하게 말하는 사람에게 길이 열림이라는 기운이 붙어있다. 특히 12월에는 협업, 파트너십, 고객관계에서 신뢰의 무게가 크게 작동해 과장 없는 태도가 장점으로 작동한다.
건강운으로는 연말 피로 누적이 가장 많이 언급되는 구간이다. 특히 소화기계, 체력 저하, 수면 패턴 틀어짐 등 리듬 깨짐이 기운을 약하게 만든다고 본다. 루틴 관리만 해도 아래로 끌려가는 흐름을 확실히 잡을 수 있다.
전체운은 이러하다. 연말의 닭띠는 마치 오랫동안 갈고 닦은 칼을 마지막에 꺼내드는 장수처럼 준비해온 것이 드러나는 시기가 된다는 해석이 많다. 갑작스러운 행운이라기보다 그동안 쌓은 것의 회수라는 성격이 짙다. 노력의 강도만큼 결과가 비례하는 편이라 평소 디테일에 신경 쓰는 사람에게 더 유리하다.